공약 하나 거실래요? 우승했을 때 뭐 할 건지.
공약. 야, 이건 좋은데? 두산이 우승을 하면 두산 선수들한테 그 다음 시즌에 커피차를 보낼게. 우승을 한다면 두산 팬분들 100분을 뽑아서 내가 기념품을 사서 직접 사서 드리도록 할게.
가을야구 우승하면요?
아, 정규리그 따로.
그쵸? <laughs> 두 번 우승인데요.
<laughs> 가을 야구 따로야?
<laughs>
어, 글쎄. <laughs> 그건 생각 안 해봤는데. 나는 한국 시리즈 <laughs> 우승 생각했지.
그것도 해야 돼요. 저희 쇼츠에서 이제 제일 많이 투표 올라왔던 유니폼 있잖아요.
어, 어, 어.
그것도 이제 입고 다음 시즌에 가야 되는데.
어, 너무 좋아. 다음 시즌 내년 3월이잖아. 아직 조금 많이 남았는데 여러분들께서 남겨주신 댓글대로 유니폼을 좀 입고 분장을 하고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